그래서 말이지 십법계 지옥한 말이요. 지옥함이 지옥에 말하자면 아귀고 축생하고 불보살까지 그가 전부가 다 구비되어 있고, 불칸만 지옥 아이콘 전부 다 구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가면은 구구지만 부처님 속에 지옥이 들어갈 수 있고 말이에요. 지옥 속에 부처님 들어갈 수 있나? 이리 보는 것은 말이지 이것은 순경의 변견에 의지해서 보는 기지 말이지 이 중도 원융사상을 모르는 데서 하는 오해라요. 우리 근본이 일체만법이 다 만든 삼재가 원융해가 있니 마치 말이지 이 십법계라는 것도 원융무해서 말이지 한 법계 가운데만 지옥법계 가운데 불보살 경계가 있고 경계 그가 포함이 돼가 있고 불보살 법계 가운데 말이요 지옥 아귀가 다 포함이 돼서 원융무했단 말이에요. 그리 되면은 말이요 십이 전부 다 십을 다 갖춰시만 이 백법계다입니다. 백. 이 법계 근본성이 어찌 되냐 하면은 말이지 흔히 하면은 십여시라는 게 있어요. 이제 법화경에서 나오는 소리인데 십여시 말이지 여시상, 여시성, 여시체, 여시역, 여시작, 여시인, 여시연, 여시과, 여시보, 여시본말 구경이거든. 이것을 갖다가 이제 법화에서 말하는 법화경에서 나오는 십여지를 강입니다. 십여지를 강인데 이걸 갖다 자세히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 많아서 말이지 이제 곤란한데 이건 이제 여시상, 여시생이라 하는 것은 말이지 현출된 행상입니다. 모든 이것이 다 보면 행상적으로 현출이 되어 나오거든. 여시성, 여시생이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말이요 내적 본성이에요. 상 가운데 상 속에 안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말이에요. 내적 본성을 갖다가 결국은 상은 외면을 말하는 것이고 결국은 성이라 한 것은 내면을 말하는 것이에요. 꼬리가 상과 상을 먼저 말합니다. 여시체, 그러면 그 분명히 주체가 안 있어. 주체가 있거든. 여시역, 역이라 하면 그 우리가 만나면 또 공링이 있다가 말이야. 영, 힘력자, 힘력. 그러면 이제 여기 있으면 여시작이거든. 공능 소연을 못한 작용을 한단 말이야. 활동을 한다 이 말입니다. 활동을 해요. 그러면은 여시 인이 있어. 근본 원인이 있는 동시에 말이야. 인이 있으면 또 연은 조연입니다. 인은 근본 되고 연이라는 건 조연으로 보조적으로 나가는 것을 연이라 이렇게 해요.
그리 되면은 인과 연이 있는 동시에는 말이야, 반드시 어떤 결과가 생기거든. 결과가 생긴단 말이야. 그건 습과락 하는 것이고, 이제 보라고 하는 것은 말하면 이제 그 다른 말이지, 이제 이 과보 말이지, 과보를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것은 이제 근본이 돼가 있고 본말 구경이 말이지, 본이라든가 진말이라든가 구경이 전체가 완전히 원융무애된 것이라 그 말이에요. 그걸 소위 십여지라 하는 건데, 이 10법계 100법계 말이지, 100법계의 속에 말이지, 각각 이 말하자면 십여시가 다 구비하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10법계가 100법계를 갖다가 완전히 포함, 10법계가 10법계를 포함하니 마침 100법계 되고, 100법계가 말이지 또 10여시를 갖다가 또 완전히 다 포함했단 말이요. 그러면은 말이지 1000법계가 돼. 1000법계, 1000. 1000법계 되면 그만이냐 하면은 말이요, 삼종세간이라는 게 있어요. 삼종 세간이라 있는데, 중생이란 말이요. 국토, 중생이 있는 동시에 국토가 안 있어. 국토가 있는데, 그 중생과 국토를 갖다가 말이요, 근본적으로 구성한 요소는 뭐냐? 오음이다. 이것이 오음, 오음이다. 그래, 그걸 갖다가 중생, 국토, 오음을 갖다가 삼종세간이라 한다. 이걸 삼종세간이라 하거든. 그래서 말이지, 이걸 갖다가 또 상곱을 한다고 말이야. 그래 하면은 이 천법계가 말이야, 전체가 다 말하자면 중생과 국토, 오음이 다 있으니까네, 오음이 있으니까네, 이것이 삼천세계가 돼요. 삼천. 이건 이제 이 삼천 대천세계 말하는 건 이건 틀립니다. 이 10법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삼천세계가 되는데, 그래서 이것이 천번째 내 말한 바와 같이 말이야, 10법계가 전부 다 원융무애에서 100법계 되고 말이야, 원융무애 되거든. 그게 이제 원융무애한 말이야, 이 삼천세계 대빈단 말이야. 원융무애한 삼천세계 되었거든. 이것이 그럼 다 어디 있냐? 우리 일념 가운데 다 있다. 이것이 일념 가운데. 일념이란 것은 무슨 어디 조금만 생각하는 이 저게 사랑분명한 이 일념이 아니에요. 진여본성을 말하, 진여본성을 말한 기란 말이야. 이 진여본성이란 것은 이 뭐 삼천세계, 이 삼천법계 뿐인가 말이야. 삼천을 갖다 이 삼천곱을 한 세계도 말이지, 이 우리 진여본성 속에는 다 들 수 없다 이 말이야. 한 말이 참말로 광대무빈해서 그것이 지금 말하자면은 우리 진여자성인데, 이 진여자성 속에 이 삼천법계가 있는데 말이지, 결국은 이 삼천법계 이대로가 진여자성이고 진여자성 이대로가 삼천법계다 이 말이라요. 그것을 갖다가 이제 법화에서는 뭐라 하냐면은 일념삼천이라 합니다. 일념삼천이라. 그거 되면 중생 따로 만든 부처가 없고 부처 따로 중생이 온 거 말이야. 거기에서 가고 오고 할 거 다 떨리비고 결국은 말하자면은 원융무애하고 말이야, 자재무애한 말이야, 무장의 법계 안 될 수, 무장의 법계, 화엄법계에서 말하는 사사무애 말이지, 사사무애인 말이지, 무장의 법계가 여기에서 완전히 말하자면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표현하는 방법은 달라도 말이지, 그 내용은 말이지, 사사무애한 이 무장의 법계를 갖다가 임야한 일념삼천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그 근본 원리는 어느 곳에 서가 있냐면은 말이야. 삼재가 원융한 공가중 말이야. 삼재가 원융한데 여기에서 근본이 서가 있다고 말이야. 삼재가 서로서로 만들면은 말이야. 독립해서 서로 상통하지 못하거든. 통하지 못하면은 십법계가 통하지 못해. 통하지 못하는데 십법계가 완전히 서로서로 융통무애하는 것은 말이지. 근본이 공가중이 말이야. 서로서로 융통무애하기 때문에 심지어 십법계도 완전히 융통무애가 있고 결국은 일념삼천이 된다. 이것이에요. 그러면 이제 결국은 말하자면은 천태에서 일심상관이라든가 일념삼천이라는 말이요. 근본 원리에 대해서는 대강 설명이 된 것입니다. 설명이 된 건데 이것은 말이지 이론이지 말이지 이론이라. 그러면 여기서 생불이 평등하고 말이지 중생과 부처가 만들고 다 만들면 서로서로 만들면 말이지 완전히 좀 융화하는 판이고 말이지 뭐 저기 외도고 뭐지 할 것 없이 말이지 전부 여기가 다 말하자면 이 일념삼천 말이지 일심상관 말이지 여기 전부 다 만에 포함이 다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일체비비 개시불비를 그 소리가 다 아주 아무리 하더라 해도 모순이 없습니다. 일체비비 개시불비야 불법아닌가 하던단 말이에요. 모를 때는 예수교 따르고 불교 따르고 유교 따르고 다르지만은 실제로 알고 보면은 말이지 알고 보면은 전체가 말하자면은 대수 짠물 하나뿐이라 짠물 하나뿐이고 그런데 하물며 말하자면 여기서 무신 어디 뭐 소신이 중신이 뭐 대신이 말이지 보살신이 불신이 간 사람들은 이제 할 수 없어 이제 중생을 위해서 방편을 인솔을 하는 게지 말이지 실제에서는 전부 다 원융무애하고 말이지 조금 더 말하자면은 간격이 없습니다. 그걸 우리 이제 아까 말했지 무장화법계 그대로래요. 그걸 이제 이 천태에서는 중도실생이라 하고 이 화엄에서는 법계연기라 한단 말이야. 그런데 법계연기 따라서 중도실생이 없고 중도실생 따라서 법계 없는데 이 화엄에서 낮에 법계연기를 갖다 설명할 때 순전히 중도에 의지해서 설명했지 달린 설명 이 다음에 얘기합니다. 그 참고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론 어디에 됐는가? 원교자는 이제 프린트 봅시다. 지금 얘기한 것이 어느 정도까지 조금 머리에 남아 있어야 되지. 그냥 보면 이만 이해를 못해요. 원교자는 이 원교락 하는 것은 이제 무엇이냐면 천태스님이 말이야. 49년 설법을 갖다가 체계할 때 말이야. 사교로서 아주 체계할 시기있어요. 체계할 시기인데 첫째는 뭐냐면 3장 장교, 경일론 3장교인데 이것은 소승을 위해서 말이지 이승을 위해서 생멸사제를 설했다. 그런데 여기에서 기인해서 이제 그런 체계를 세웠습니다. 이 사실은 아닌가 이제 천태스님이 세운 뜻은 그랬다가 말이요. 그걸 이제 장교락 하고 통교락 한 것은 뭐냐면 공을 설해, 공무생을 설했다가 말이야. 이것은 말하자면 삼성에 통한다 해서 말이야. 공무생을 무할 설한 것은 삼성에 통한다 해서 이걸 통교락 합니다. 이게 장통 이렇게 등. 별교락 한 것은 말이지 이승 성문영가를 그만두고 말이야. 보살이 육도 만날 때에서 말이지 사망심을 거리서 만들면은 아주 많이 무량한 복덕을 닦고 무량한 결과를 지어서 말이지. 결국은 성별한다고 말이야. 그 지위도 만들면 아주 무량으로 만든 별별이 이렇게 다 차별되고 말이지. 해서 이걸 갖다가 이제 보살신이라 하는데 이것을 별교라 합니다. 별교. 그런데 이 장통 말이지 별약한 것은 실제만 되면 부처님의 근본 뜻이 아니고 이것은 방편가설이다. 이것이 방편가설이고 부처님의 근본 뜻은 어디냐면은 중도실상에 있다. 중도실상을 갖다가 바로 이제 설한 것을 뭐냐면 원교라 한다. 그말 원교. 그래 장통별원, 장통별원 앞에 장통별은 이거는 방편가설이고 중도실상 이것이만 원교, 이것만이 부처님만 되면 진대입니다. 본시 이렇게 이제 취급하는 겁니다. 그것을 갖다가 일승이라 해요. 일승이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법화경에서도 장하시는 말씀이 말이지. 시방국토 중에 시방국토가 유일승배 어디 일승법뿐이다 말. 여기 무의영무세미도 이승도 그 삼승도 있단 말이야. 제불 방편설이야. 방편설은 빼놓는다 이렇게 하거든. 결국은 장통별이란 것은 순전히 방편설이지 말이지. 중도 실상 이거 하나만이 말이야. 원교 하나만이 일승 부처님을 말하자면은 근본 뜻이다 이겁니다. 그다음 원교자는 말이지. 이 원교라 하는 것은 장통별원은 원교라 하는 것은 차근 중도니 이것은 만들면 중도를 갖다가 중도법을 갖다가 이제 드러낸 것이다. 그것이요. 차어 이변이니라 두 변을 갖다가 딱 막아pis다 그 말이야. 유무도 막고 고락도 막고 선악도 막고 말이지. 무엇이든지 말이지. 결국은 부처도 막아삐고 마구니도 막고 다 막는 겁니다. 바람밀, 반야바라밀도 막고 바라밀 앙도 막듯이 말이야. 결국은 생사도 막고 열반도 막고 마법을 다 막아삐는 게요. 부처를 집하게 되면 이것도 변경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체 말이요. 부처고 마구니고 할 것 없이 불교고 또 비불교 할 것 없이 말이지. 모든 것이 말하자면은 한쪽을 집합이 되면은 저 변경에 대해서 중도가 아니고 불법이 아니다 이것이래요. 이 원교라 하는 것은 말이요. 이것을 중도를 갖다가 현명한 것인데 이것은 뭐냐면은 양변을 다 떠나가 있더라. 이것이 양변을 떠나는 동시에 양변이 원융무의하더라. 결국 이 말입니다. 비공비가며 공도 아니고 가다하여가 말이야. 공, 아까 공과 얘기했어요. 공이란 한 것은 다른 기만 이 가락한 것은 이제 유자와 같은 소리예요. 비공비유라 그 말이에요. 비공비세라 같은 소리고 비공비가며 공도 아니고 가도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 상대니까네. 공과 유가 상대니까네. 공과 색이 상대고 비내 비예요. 공도 아니고 가도 아닌 내유가 있을 수 있나? 안도 아니고 박도 아니다 그 말이야. 안도 아니고 박도 아니다 그 말이야. 관 10법계 중생 호되 10법계 중생을 보되 말이지. 10법계. 이 10법계 중생과 무진법계 중생을 다 본다 이 말입니다. 다 본다 이 말이래요. 여 경중상 수중을 하야 경중상과 수중을 같이 본다 그 말이야. 예? 부재 내 부재 외 하야 말이지. 이것이 만되면은 경중상 수중월이라는 것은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밖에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불과 위험에 불과 미무거든. 이걸 갖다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없다가 해도 된단 말이야. 이게 경중상 그걸 하면 생각, 민경 속에 사람을 본단 말이야. 사람을 본데 분명히 있긴 있는데 실제 사람은 아니다 그 말이야. 분명히 있긴 있는데 실제 사람은 아니거든. 물속에 달이 비치단 말이야. 달이 비치가 있는데 분명히 달이 비치가 있긴 있지만은 말이지. 이거 실제 달은 아니다 말이야. 그러니까 실제 달 아닌데 이걸 갖다가 유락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 분명히 또 달이 비치가 있으니 무락할 수 없다 그 말이라. 이건 비유입니다. 비유. 이 중도락 하는 것이 말이지.
수중, 경수중상 수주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말이지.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닌데 말이지. 비유를 말하자면은 경수중 수중으로 마찬가지다 이것이요.